이제 6번 문제 설명해 볼게. 일단은 삼각형의 세 각의 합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80도잖아. 자, 여기 있는 식에서 이 B 더하기 C는 A를 넘겨주시면 B 더하기 C는 180도 마이너스 A랑 같다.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거고, 그럼 이제 180도 마이너스 A를 B 플러스 C에다가 집어넣어. 그럼 식이 sin 180도 마이너스 A는 4분의 1이다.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거야. 그럼 이제 얘는 각변환 공식을 써야겠죠? 180도는 90 곱하기 2니까 90에 짝수가 곱해졌으니까 sin은 그대로 sin. 그리고 여기는 그냥 A 씁니다. 그리고 180에서 A를 빼준 각은 2사분면이죠. 2사분면에서 sin의 부호는 플러스니까 얘 부호는 그냥 플러스로 냅두시고 그놈이 4분의 1이 되면 되는 거야. 그럼 결국 sin A가 4분의 1이라는 걸 구했으니까 삼각형의 넓이 공식을 쓰면 되겠죠. 이웃한 두 변과 끼인 각을 이용해서 2분의 1 곱하기 두 변, 6 곱하기 4에다가 sin A를 곱해야 되는데 그 sin A가 4분의 1이므로 여기에 4분의 1을 곱해주시면 넓이가 되겠죠. 4랑 4 약분, 2랑 6 약분해서 넓이는 3이 되는 겁니다.